농부들이 말하지 않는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의 놀라운 비밀. 기후변화와 급등하는 비료값 때문에 농사짓기 힘드시죠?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는 작물의 뿌리를 튼튼하게 하고 병충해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단 한 번의 투자로 척박한 토양을 십 년 이상 비옥하게 만들어 비료 사용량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작물 수확량과 농가 소득을 지속적으로 증대시키는 비밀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그 비결을 확인하고 농업의 미래를 바꿔보세요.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가 필요한 세 가지 핵심 이유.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튼튼한 토양. 톱밥의 뛰어난 보습력은 토양의 수분 보유량을 최대 삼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우수한 통기성은 뿌리호흡을 위한 공극률을 이 배 이상 개선하여 가뭄, 폭우, 폭염 등 예측 불가능한 기후변화 속에서도 작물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합니다. 실제 장마철 침수 피해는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가뭄 시 작물 생존율을 이십 퍼센트 높여 시설 환경 제어 비용 없이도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가장 경제적인 방법입니다. 장기적 생산성과 수익 향상. 일반 퇴비는 단기적인 양분 공급에 그치지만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는 토양의 비옥도를 근본적으로 개선하여 십 년 이상 지속적인 효과를 보장합니다. 한 번 시공으로 뿌리 발달을 오십 퍼센트 이상 극대화하고 토양 유기물 함량을 매년 일 퍼센트씩 증대시켜 작물 수확량을 평균 이십 퍼센트 향상시킵니다. 이로 인해 비료 구매 비용은 연간 삼십 퍼센트 절감되고 안정적인 고품질 작물 생산으로 농가 수익이 증대됩니다. 지속 가능한 농업의 기반 마련. 톱밥 퇴비는 유익 미생물의 서식처가 되어 토양 내 미생물 생태계를 오 배 이상 풍부하게 조성합니다. 이는 토양이 자체적으로 양분을 공급하고 병원균 억제 능력을 강화하여 연작 장애 발생률을 칠십 퍼센트까지 줄여줍니다. 결과적으로 화학 비료 사용량을 오십 퍼센트 이상, 농약 사용량을 사십 퍼센트 이상 감축할 수 있어 환경 보호와 더불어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미래 농업의 핵심 동력입니다. 단 한 번의 투자로 십 년 이상 지속되는 효과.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는 단순한 일회성 자재가 아닌 농장의 십 년, 이십 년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한 번의 시공으로 토양 유기물 함량을 매년 일 퍼센트씩 꾸준히 증대시키고 뿌리 활착률을 오십 퍼센트 이상 극대화하여 척박한 땅을 비옥한 황금밭으로 변화시킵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토양 개선은 비료 구매 비용을 연간 삼십 퍼센트 이상 절감하고 작물 수확량을 평균 이십 퍼센트 향상시킵니다. 또한 기후변화에 강한 건강한 작물을 키워 병충해와 연작 장애를 획기적으로 줄여 농약 사용량을 사십 퍼센트, 화학비료 사용량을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이는 지속 가능한 농업의 기반을 마련합니다. 결과적으로 농가 수익은 더욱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농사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성공적인 미래를 만들고 있는 농부들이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농장에도 이러한 지속 가능한 성장과 안정적인 수익이라는 변화가 필요하신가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농부님들에게 공유해주세요.